안녕하세요. 농촌브라더입니다. 삼월 이십사일에 애호박비닐 씌우는 작업을 하였었는데요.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한 오천 장 정도 두릅을 씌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사월 일일인데요. 어, 두릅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러 왔다가 두릅이 많이 컸습니다. 주변에서 이 비닐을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뭐 그런 분들도 있으셨는데요. 어, 그러지 않아도 이렇게 두릅 순이 올라오면서 비닐이 위로 올라오면서 잘 큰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애호박 비닐이는 좀 얇지 않고 생각보다 도톰하거든요. 그래서 가시에 뭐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고 이럴 정도가 아니어 가지고 어, 정말 이번에 처음 저도 해봤지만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은 뭐 이런 장점이 있는 봉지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애호박 비닐이 씌운 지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요. 어, 제가 오천 장 중에 단 한 장도 날라간 게 없습니다. 그 정도로 비닐이 짱짱할 뿐더러 두릅이 올라오면서 순이 이렇게 뭐 잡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붙어서 있어 가지고 바람에도 날리지 않고 뭐 주변에 뭐 이렇게 날, 널브러져 있지 않는 뭐 그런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이 애호박 비닐을 씌우는 작업을 올해 처음 한 이유는 작년에 서리가 이렇게 와가지고 두릅들이 전부 다 하나같이 제대로 된 게 없을 정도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었거든요. 그래서 서리 보호 차원에서 비닐을 한번 해보자고 해서 이렇게 해봤는데, 아, 결과가 정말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 정도로 두릅이 올라오면 색깔도 좀 짙고 뭐 올라오면서 두릅이 이렇게 퍼지거든요. 근데 이 애호박 비닐을 이렇게 씌워 놓으니까 옆으로 이렇게 막 퍼지지도 않고 색깔도 아주 연하게 이렇게 잘 올라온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애호박 비닐을 씌움으로써 벌레가 되게 두릅 사이사이에 많거든요. 근데 애호박 비닐을 씌워놔서 그런지 벌레도 좀 적고요. 아예 없진 않지만 뭐 정말 깨끗하게 상품같이 이렇게, 이렇게 보존이 잘 돼가지고 올라옵니다.
이 많은 두릅을 뭐 먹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먹기 위해서 보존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전부 판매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의 소비자분들께 상품성 있게 뭐 보기 좋고 사가기 좋게 생긴 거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또 하나의 시골의 수입 창출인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궁금합니다. 근데 저는 이 애호박 비닐을 씌움으로써 정말 백 퍼센트 만족을 하고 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수확하는 장면인데요. 뭐 비닐을 벗기고 이렇게 따는 게 아니고 비닐이 있는 채로 이렇게 뚝뚝 따시면 됩니다. 제가 애호박 봉지 오천 장 정도를 작업했을 때, 어, 이 비닐을 수확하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수확을 해보니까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, 없어졌습니다. 일단 이, 지금 두릅이 있는 채로 이렇게 수확을 해가지고 뭐 집에 가서 이렇게 두릅만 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애호박 오천 장을 씌워놨는데 뭐 절대 뭐 날아갈 수도 있는데 저는 오천 장 정도 했었는데 거의 날아가지 않았습니다. 애호박 비닐이가 짱짱하다 보니까 뭐 찢어지는 것도 거의 없고요. 뭐 이렇게 가시에 의해서 구멍이 뚫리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씌워놨을 때 뭐 날아갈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런 부분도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한 장도 안 날아갔습니다. 그래서 이 애호박 비닐이는 내년에 또 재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, 어, 주변에 충분히 두릅 하신 분들에게 소개해도 정말 괜찮은 뭐 비닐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벌레도 그렇고 서리 방지도 되고 생각보다 상품성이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 두릅 시즌 끝날 때까지 구독자 백 분이 되면 백 분 중에 두 분을 선정해서 자연산 산두릅을 일 킬로그램 포장해 가지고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이제 수확해 가지고 가져온 건데요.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비닐이 있는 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비닐이는 또 내년에 쓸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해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. 이 비닐이 환경오염 때문에 그런지 저도 많이 걱정을 했는데 다시 재활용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메리트가 또 하나 생긴 것 같아요.
애호박 비닐이 씌워놓은 두릅을 지금 한 열 몇 개를 이렇게 따가지고 왔는데요. 하나같이 전부 다 상품성이 빠지지 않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일일이 이렇게 하나하나 씌우는 작업이 힘들지만 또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두릅을 재배하는 정보를 또 이렇게 보시는 유튜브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어서 마음이 또 뿌듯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를 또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포장 판매를 하는데요. 제가 이 애호박 봉지로 수확한 두릅을 포장지에 담았었는데, 어, 담고 나니까 정말 깨끗하고 보기 좋고 딱 소비자분들이 사셨을 때 만족감이 백 퍼센트가 될 것 같다는 마음이 들고요. 이런 정보가, 어, 좋은 정보가 될진 모르겠지만 시골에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렇게 노력해서 산다는 것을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